회장님, 드디어 18년 동안 찾지 못했던 친아들을 찾았습니다. 이 주소를 보세요.
뭐라고요? 이게 진짜인가요?
진짜입니다. 게다가 오늘은 그의 결혼식 날이에요.
너무 잘 됐어요. 빨리 가봅시다.
회장님, 사업에 크게 성공하셨고 친아들을 찾으셨는데 옷을 그렇게 입고 가시려는 거예요?
나는 밖에서 십수년 동안 사업을 했어요. 내 아들은 나를 본 적도 없어서 그를 테스트해보기로 했어요. 일단 차를 돌려보내고 문제가 생기면 전화할게요.
사람들은 남자의 결혼식을 축하해주는데.
고마워요. 이리 오세요.
아가씨, 여기가 이준석 씨의 결혼식인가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맞아요. 당신은 남편의 친척이세요?
나는 그의 엄마입니다. 이게 아들의 주소예요.
정말 제 남편의 이름이네요. 하지만 내 남편은 나에게 고아라고 말했어요. 정말 그의 어머니 맞으세요?
확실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당신 빨리 나와보세요.
무슨 일이야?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
아들, 나는 내 엄마야. 나를 아직 기억하니?
우리는 십수년 동안 본 적이 없었어.
아니, 여보, 당신은 나에게 어릴 때부터 고아라고 했잖아. 어떻게 갑자기 엄마가 생겼어? 말을 분명히 해봐.
여보, 먼저 진정하고 내 얘기를 들어봐. 내가 어릴 때 엄마는 집을 떠났어요. 십수년 동안 연락이 없다가 오늘 갑자기 나타났어요.
아들, 너는 몰랐겠지만 엄마가 그때 나간 것도 어쩔 수 없었어. 우리 마을 사람들이 너 오늘 결혼한다고 말하더라. 엄마가 너희랑 같이 살 수 있을까?
뭐, 우리랑 같이 산다고? 엄마도 봤다시피 내 아내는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십수년 동안 연락 없던 당신이 오늘 갑자기 그렇게 차려입고 내 결혼식에 나타났잖아요. 내 아내는 도시 사람이에요. 그냥 가주세요. 그리고 저를 이해해주세요.
알았다, 아들. 내가 불편하다면 엄마도 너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게. 결혼 축하해. 엄마는 먼저 가볼게.
엄마.
너 나를 뭐라고 불렀어?
엄마라고 불렀어요. 엄마, 내가 준석 씨와 결혼했으니까 당신은 이제 제 시어머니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모시고 부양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건 저와 남편의 오늘 받은 축의금이에요. 이거 다 드릴게요.
여보, 무슨 소리야?
여보, 당신은 엄마가 시골 사람인 게 싫은 거예요? 시골 사람이 어때서요? 어디를 가든지 몇 대를 거슬러 올라가면 다 시골 사람이에요. 시골 사람이 없었다면 어디서 도시 사람이 생겨요? 그녀가 당신을 낳고 키웠으니 당신이 효도해야 해요.
여보, 당신 말이 맞아. 내가 잘못했어. 엄마, 이 돈 가지세요.
이 돈 엄마는 필요 없어. 사실 엄마는 내가 말한 거 가져와.
회장님. 알겠습니다, 회장님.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엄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떻게 회장님이 됐어요?
아들, 사실은 이 십수년 동안 엄마가 외국에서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어. 이 몇 년 동안 엄마도 너를 찾고 있었어. 오늘 너가 좋은 아내를 찾은 걸 보고 엄마는 정말 기뻐. 이 카드에 1억이 있어. 이건 엄마가 너희 둘에게 줄 선물이야. 며느리야, 받아.
아니, 엄마, 안 돼요. 이 돈은 우리가 받을 수 없어요. 엄마, 당신은 나이가 많으시니 우리가 당신에게 돈을 드려야 해요.
맞아요. 앞으로 우리는 엄마를 부양할 거예요.
그래, 좋아. 나의 좋은 아들, 좋은 며느리. 어서 들어가서 축하주를 마시자. 가자.
회장님은 초라한 모습으로 아들의 진심을 시험했지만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외모, 배경, 돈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한 마음과 가족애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효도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엄마와 아들 부부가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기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